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알아봐요. 우리 친구들 공약수가 일단 무엇일까? 공약수의 뜻을 알아야 최대 공약수의 뜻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공약수에서 공은 공통된 이라는 의미의 공이랍니다. 그러면 공통된 약수라고? 맞아요. 만약 어떤 두 수의 공약수를 찾을 때는 두 수의 공통된 약수를 우리가 두 수의 공약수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팔의 약수와 십이의 약수를 이렇게 나열해 볼게요. 팔의 약수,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래서 일, 이, 사, 팔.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입니다. 그러면 팔의 약수도 되고 십이의 약수도 되는 건 어떤 수일까요? 자, 지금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는 수 강조가 되어 있는데요. 일, 이, 이. 그 다음에 삼은 이쪽에만 있죠? 사, 사. 더 이상 없네요. 그래서 공통된 약수를 생각을 해보니까 일, 이, 사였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사가 바로 팔과 십이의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가장 큰 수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사가 되면서 그것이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팔, 십이의 공약수 일, 이, 사 중에 가장 큰 수가 사잖아요. 선생님, 그럼 최소 공약수는 없나요? 자, 어떤 수의 약수든지 가장 작은 약수는 일을 가지고 있을 거고, 그러니 어떤 두 수의 공약수를 따졌을 때도 당연히 일이 가장 작은 공약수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넘기지 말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답니다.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우리 친구들 이 최대 공약수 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사의 약수를 한번 이야기해 볼래요? 사의 약수는 일, 이, 사입니다. 그죠? 어? 어때요? 일, 이, 사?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가 공약수에서 여기서 팔의 약수도 되고 십이의 약수도 되는 수가 일, 이, 사였죠? 아, 그러면 선생님 우연 아닌가요? 아니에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성질은 어떤 두 수의 이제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바로 이 두 수의 공약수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귀여운 친구도 이야기해주고 있죠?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퀴즈를 내볼게요. 어떤 두 수를 알려주지도 않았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공약수를 구할 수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어떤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십이야 라고 한다면 그 두 수의 정체를 모르더라도 아, 그 두 수의 공약수는 십의 약수겠구나 라고 예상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배운 내용 한번 복습해 볼게요.
사과 여섯 개하고 딸기 열여덟 개를 최대한 많은 친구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하는데요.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사과 여섯 개를요, 최대한 많은 친구들에게 나누어 준다. 자, 그러면 친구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고 했을 때, 아, 나는 쟤를 좋아하니까 많이 주고 쟤는 내가 미우니까 조금 줘야지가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섯 개를 나누어 주는 거, 일단 사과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떤 경우로 나누어 줄 수 있느냐? 자, 한 명한테 너 다 가져 그럴 수 있죠. 여섯 개를 다 줄 수 있고요. 두 명한테 세 개씩 나눠줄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명에게는 두 개씩 나눠줄 수 있습니다. 네 명에게는 나눠줄 수 없어요. 똑같이, 그죠? 다섯 명도 안 되고요. 자, 여섯 명에게 한 개씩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렇게 똑같이 친구들에게 나눠줬을 때 나누어 줄 수 있는 이 친구들의 수는 일, 이, 삼, 육, 바로 육의 약수가 되겠죠. 그리고 몇 개씩 나누어 줄 수 있느냐? 나누어 주는 이 사과의 개수 또한 육, 삼, 이, 일, 육의 약수가 될 겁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자, 많은 친구에게 나눠줄 수 있다라고 해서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를 따져보면 사과 여섯 개니까 육의 약수를 생각하면 되고, 또 딸기는 열여덟 개니까 십팔의 약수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맞아요. 그럼 여기까지 일단 생각을 해볼게요. 자, 사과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친구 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육의 약수. 그래서 일 곱하기 육, 이 곱하기 삼, 선생님은 곱셈으로 이렇게 구해볼게요. 딸기 열여덟 개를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을 때 나누어 줄 수 있는 학생 수를, 친구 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십팔의 약수죠. 일 곱하기 십팔, 이 곱하기 구, 삼 곱하기 육, 더 이상은 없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육의 약수도 되고 십팔의 약수도 되는 공약수는 일과 이와 삼과 육입니다. 즉 일, 이, 삼, 육이 두 수의 공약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요, 사과도 나눠주고 딸기도 나눠주려면 한 명한테 나눠줄 수도 있고 두 명한테, 세 명한테, 여섯 명한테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가장 큰 수는 육이니까 아, 최대한 나는 많은 친구들이 나눠 가졌으면 좋겠어. 최대한 많은, 그러니 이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수인 최대 공약수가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과 여섯 개와 딸기 열여덟 개를 최대 여섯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약수와 우리가 최대 공약수는 일상에서도 똑같이 이제 나누어 줄 때 우리 친구들이 활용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최대 공약수 구하기. 우리 친구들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 가장 큰 수를 말하니까 공약수를 다 나열한 다음에 그 중에 가장 큰 수를 찾아야지, 물론 그래도 됩니다. 하지만 곧바로 공약수를 찾는 과정 없이 최대 공약수를 콕 찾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방법은 세 가지. 세 가지를 모두 이해해야 되고 우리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기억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해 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팔과 십이 같은 경우에는 팔은 일 곱하기 팔 또는 이 곱하기 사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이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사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두 수로 쪼갰다라고 봤을 때 이 쪼개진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두 수가 바로 팔의 약수, 이 두 수가 십이의 약수가 되니까 우리가 공통인 약수를 찾는 게 목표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가 최대 공약수니 이렇게 이들 중에 가장 큰 수가 바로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죠. 즉 지금 이 십이가 가장 크긴 하지만 여기에는 십이가 없는 거잖아요. 육도 없고요. 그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는 수는 사입니다. 그래서 결론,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 중 가장 큰 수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꼭 두 수가 아니라 좀 더 우리가 쪼갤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쪼개보자. 즉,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곱하기 사인데 사는 또 쪼갤 수 있죠. 그러니까 일과 자기 자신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는 쪼개진 게 아니잖아요. 자기보다 더 작은 수들로 곱으로 나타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그래서 팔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나타낼 수 있고 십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 편하게 그냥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 주세요. 그럼 이 같은 경우에는 일 곱하기 이밖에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작은 수로 쪼개진 거고 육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이 곱하기 삼으로 쪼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쪼갤 수가 있는 겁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요 십이를요 삼 곱하기 사로 먼저 이렇게 생각할래요. 그러면 좀 다르게 쪼개지는 거 아닐까요? 볼래요? 삼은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으니까 사를 이 곱하기 이로 쪼개보면 결국은 이 두 개, 삼이 한 개가 곱해져서 십이가 되는 거는 같아요. 그래서 출발은 어떤 두 수로 출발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친구들 공통으로 들어있는 곱셈식을 찾아주는 거예요. 이 곱하기 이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 결국 우리 방법 일 번에서 두 수의 곱으로 쪼갰을 때 큰 수를 찾는 원리와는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과정은 조금 다르지만요. 아하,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에서는 공통으로 들어있는 곱셈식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방법 볼게요. 공약수로 나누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나눗셈을 생각할 때 항상 이렇게 나눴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제 조금 다른 방법도 소개할게요. 팔하고 십이를 나란히 쓴 다음에 아래에 몫이 오도록 나눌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가 있게가 아니라 나머지 없게, 즉 팔과 십이의 공약수로 나누는 거죠. 일단 이가 생각나네요. 이로 나눈 몫을 아래 써주고 또 이로 나누면 이, 삼. 그럼 이하고 삼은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어요. 어, 선생님 일로 나눌 수 있잖아요. 일로 나누면 그대로 이, 삼이 반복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이렇게 끝까지 나눈 다음에 더 이상 공약수가 일밖에 없을 때까지 나눕니다. 그런 다음 이제 공통으로 나눈 이 공약수들을 곱하면 어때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에서 구했던 그대로 이 곱하기 이라는 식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방법. 나눈 공약수들을 모두 곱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구나. 자, 이것이 세 가지 방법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방법이 제일 편한가요? 네, 모두 다 편한 방법, 자기만의 방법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방법을 꼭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모두. 자, 우리 문제 한번 해결해 볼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십사하고 사십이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십사하고 사십이를 이렇게 여러 수들의 곱으로 쪼갰습니다. 그럼 일단은 이십사는 몇 곱하기 십이? 이 곱하기 십이죠. 자, 이제 이는 놔두고 십이를 더 쪼갤 수 있겠는데요. 자, 바로 삼 곱하기 사. 그래서 이십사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로 나타냈고요. 사십이는 이 곱하기 이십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십일은 삼 곱하기 칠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쪼갰더니 바로 공통으로 들어있는 식이 이 곱하기 삼이었습니다. 즉, 이 곱하기 삼. 최대 공약수는 육이 되는 걸 찾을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직접 한번 나눠볼까요? 자, 몇으로 나눴을 때 몫이 십이, 이십일이 나오냐? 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럼 십이, 이십일에서 또 한번 삼으로 나눌 수 있어요. 공약수가 삼이니까 사하고 칠. 어, 더 이상은 우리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기 때문에 나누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공통인 이 약수들을 곱하면 바로 이 곱하기 삼, 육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방법은 다양하지만 결과는 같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두 가지 방법 모두 알아두세요.
자, 이번엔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어떤 수의 배수는 어떤 수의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수를 말하죠? 그러면 공배수는 뭘까? 앞에서 공약수를 공부를 했는데 공약수는 공통인 약수였어요. 그럼 공배수도 공통인 배수가 되겠습니다. 자, 직접 한번 구해볼게요. 먼저 팔과 십이의 우리 공배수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일단 팔의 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로 몇 개를 나열해보죠. 팔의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즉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또 사십, 사십팔. 십이의 배수 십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육십, 칠십이. 그럼 여기서 공통인 배수 이십사, 여기 이십사, 사십팔, 사십팔 있죠. 딱 두 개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배수는 끝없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구하면 우리 이제 공통인 배수도 더 많을 겁니다. 그러면 이 공통인 배수 이십사와 사십팔 이런 수들을 우리는 팔과 십이의 공배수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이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공배수 바로 이십사죠. 이것을 우리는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그럼 선생님, 최대 공배수는 안 구하나요? 알 수 없죠. 왜냐하면 배수는 점점점 한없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배수도 찾으면 찾을수록 수가 계속 한없이 이제 크기 때문에 최대 공배수는 우리는 찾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친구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 최소 공배수 이십사의 배수를 구해볼게요. 이십사의 한 배, 이십사, 두 배, 사십팔, 세 배는 칠십이, 네 배는 얼마? 구십육, 땡땡땡 이렇게 될 겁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앞에 있는 두 수만 보더라도 이십사하고 사십팔 어때요? 헉, 팔과 십이의 공배수죠? 아, 그럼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 좀 더 우리가 공배수를 많이 구하면 그 다음 공배수는 칠십이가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칠십이는 뒤에 팔, 구, 칠십이 여기 있을 것이고 또 십이의 몇 배도, 그렇죠. 여섯 배도 여기 칠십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아, 그렇다면 우리 최소 공배수의 배수는 두 수의 공배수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 귀여운 친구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아요 라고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굳이 이 배수들을 나열하지 않더라도 그중 가장 작은 최소 공배수만 안다면 이 두 수의 공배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좋아요. 자, 그럼 우리 문제로 한번 개념 복습해 볼게요.
민서는 이의 배수에, 준호는 삼의 배수에 색칠하고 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어요. 우리 민서랑 준호 일부터 자연수를 쭉 나열을 하고 민서는 이의 배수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그리고 준호는 삼의 배수 삼, 육, 구, 십이, 십오에 색칠을 했어요. 그러면 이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일단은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를 정리해 볼게요. 색칠한 수를 보면 이의 한 배, 두 배, 세 배, 그래서 네 배부터 해서 십, 십이, 십사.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자, 그럼 공배수 볼까요? 우리 친구들 색칠한 걸 보면은 위아래가 똑같이 동시에 색칠되어 있는 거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여기. 그죠? 자, 그래서 육, 그 다음 십이. 즉, 육과 십이 두 개 찾았고 이 중에서는 최소 공배수는 이 중에 가장 작은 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는 육이겠죠? 따라서 민서와 준호가 공통으로 색칠하게 되는 수 중 가장 작은 수는 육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요, 우리 친구들 이와 삼의 공배수는 바로 육의 배수와 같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최소 공배수는 두 수의 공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말하죠. 최소 공배수를 찾는 방법은 두 수의 각각의 배수를 나열한 다음 공통인 공배수를 찾아 그중 가장 작은 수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곧바로 최소 공배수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자, 세 가지 방법 지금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과 굉장히 비슷해요. 즉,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팔은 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사로 나타낼 수 있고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또는 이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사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찾았죠? 그쵸? 이 나누어진 수 둘 중에 공통인 가장 큰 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사가 있었는데요. 그러면 이 최대 공약수가 들어있는 식 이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사죠. 그럼 여기에서 이 최대 공약수는 한 번만, 그리고 나머지 수를 각각 곱하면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헉, 정말요? 맞아요. 우리 팔하고 십이의 최소 공배수가 이십사가 나온다는 건 일일이 이렇게 나열해봐서도 찾아봤습니다. 자, 어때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그러면 이십사 나오죠. 자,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팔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들어있는 식, 이것이 최대 공약수였습니다. 이 곱하기 이는 사, 그죠? 근데 여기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건 이렇게 이제 한 번만, 그리고 나머지 수들을 곱하면 최소 공배수 이십사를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때요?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 식만 곱해줬고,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는 여기에 나머지 수들을 곱하면 된다. 자, 그럼 세 번째 방법은 우리가 직접 나눠서 찾는 방법인데요. 우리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 구할 때 공약수로 나눴었죠? 똑같이 나눕니다. 공약수가 일 뿐이 없어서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이렇게 세로에 있는 이 곱하기 이, 사로 구했잖아요. 근데 최소 공배수는 마지막에 몫까지 싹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라서 이십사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결론. 나눈 공약수와 남은 몫을 모두 곱하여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방법은 어떻든 결과가 이십사가 나온다는 거 우리 친구들 느낄 수 있죠? 그럼 우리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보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십사와 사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십사를 두 수의 곱으로 쪼갤 때 이 곱하기 십이로 쪼갤 수 있고 십이는 또 삼 곱하기 사로 쪼갤 수 있어요. 사십이는 이 곱하기 이십일, 이십일은 바로 삼 곱하기 칠로 쪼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통인식 이 곱하기 삼에다가 나머지 사 곱하기 칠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육 곱하기 사는 이십팔. 우리 친구들 이십팔 곱하기 칠 계산해 볼까요? 팔, 칠, 오십육, 이, 칠, 십사에다가 오를 더한 구. 그래서 백구십육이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자, 직접 이렇게 아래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십사하고 사십이 공약수 이로 나누면 십이, 이십일. 이번엔 삼으로 나누면 사하고 칠이죠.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칠. 어때요? 얘네들을 다 곱해주면 우리가 이 식이 그대로 나오니까 똑같이 백구십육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계산하면 되지만 여러 가지 방법 모두 이해는 꼭 해줘야 되겠어요.